장애인문화복지신문 제 499호 제10면 기사입니다. 안양시 제15회 대한민국 SNS 대상 최우수상 수상. 안양시가 제15회 2025 대한민국 SNS 대상 기초지방자치단체 시 부문에서 최우수상을 수상했다. 4. 한국소셜콘텐츠진흥협회가 주최하고 과학기술정보통신부 등이 후원하는 대한민국 SNS 대상은 소셜네트워크 서비스 SNS 활용 현황을 종합평가해 시민과 활발히 소통하는 기관에 수여하는 국내 최고 권위의 상이다. 평가는 정량평가, 외부 심사위원 평가, 내부 전문가 평가, 사용자 투표의 합산으로 이루어지며 안양시는 전 분야에서 높은 평가를 받았다. 안양시는 블로그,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X, 구트위터, 카카오톡, 유튜브 6개 채널을 통해 신속하고 다양한 시정 소식을 전달하며 시민들과 활발히 소통하고 있다. 단순한 정보 전달을 넘어 시민에게 유용한 정보를 효과적으로 전달하기 위해 콘텐츠 품질을 향상하고 재미에 공감을 더한 감각적인 콘텐츠로 시민들의 큰 호응을 얻었다. 특히 드론을 활용한 하늘에서 본 안양, 안양의 볼거리와 즐길거리를 소개하는 안양을 안양, 안술랭 가이드 등 안양시만의 차별화된 기획 영상, 흥미 유발형 웹툰 포동툰, SNS 시민기자단의 시민참여 콘텐츠 등 트렌드에 발맞춘 다양한 기획으로 시민들과 활발하게 소통해왔다. 시는 20일 오후 4시 45분 시청 본관 3층 접견실에서 전수식을 열고 직원들을 격려했다. 최대호 안양시장은 이번 수상은 SNS로 적극 소통해주신 안양 시민들과 함께 이뤄낸 성과라며 앞으로도 재미있고 의미 있는 참신한 콘텐츠를 제작해 시민과 소통하며 시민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는 안양시가 되겠다고 말했다. 안성시 복지이야기 한마당 성황리 종료. 안성시는 지난 16일 아양도서관 2층 다목적실에서 시민 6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안성시장과 함께하는 복지이야기 한마당을 성황리에 개최했다고 밝혔다. 안성시 시장 김보라 가 시민과의 소통을 위해 마련한 이번 행사는 시민 330여 명에게 2025년 9월 15일부터 26일까지 12일간 복지 욕구에 대한 사전 설문조사를 실시하고 응답한 330여 명에 대한 조사 결과를 공유하는 자리이다. 이번 복지 이야기 한마당은 많은 일반 시민이 참여할 수 있도록 저녁 시간을 활용해 진행되었으며 실시간으로 유튜브로 송출하는 등 직접 관람이 어려운 시민들이 일과가 끝나고 편안하게 참여할 수 있도록 기획했으며 특히 한경국립대학교 학생들이 참여해 자유로운 대화가 이어졌다. 이날 행사에서는 안성시 중장기 전략 및 2026년 시정 운영 정책뿐만 아니라 한경국립대학교 류원정 교수와 함께 2026년 안성시 복지 주요 전략에 대해 이야기 나눴으며 현장에 참석한 시민들과 심도 있는 질의응답이 펼쳐졌다. 특히 현장 즉석 질의응답에서는 한경국립대학교 학생들이 참여하여 1인 가구, 고독사, 돌봄 등 복지 이야기뿐만 아니라 최근 이슈가 되고 있는 안성의 일자리, 교통 등 청년들을 대표해 궁금했던 점들을 질문하고 김보라 시장이 직접 답변하며 격의 없는 소통으로 참석자들의 큰 호응을 얻었다. 이날 토크 콘서트를 진행한 류원정 교수는 오늘 복지 토크 콘서트로 안성 시민들이 복지를 좀 더 가깝고 따뜻하게 다가가는 시간이 되었으리라 생각한다며 서로가 서로를 돌보는 안성형 복지 모델이 머지않은 미래에 올 것이라 확신한다며 소감을 전했다. 김보라 안성시장은 평소 고민했던 부분들을 시민분들과 함께 이야기할 수 있어서 후련한 시간이었다며 안성에 대한 애정을 갖고 안성의 모든 분야에 대해 앞으로 시민 여러분과 고민하고 결론을 내어 함께 실천했으면 좋겠다고 말했다.
안성미디어센터 미디어 동아리, 경기마을 미디어 성과공유회 우수상 등 3개 부문 수상. 안성미디어센터에서 활동 중인 미디어 동아리 꿈마루 기자단과 네일필름이 2025 경기마을 미디어 성과공유회에서 각각 우수 경기마을 미디어 부문 우수상, 지역 기반 경기마을 미디어 우수활동상, 경기마을 미디어 우수 피칭상 등 총 3개 부문을 수상했다. 이번 수상은 특히 발달장애인으로 구성된 꿈마루 기자단이 지역 기반 우수활동상을 수상하며 장애인 미디어 참여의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줬다는 점에서 의미가 크다. 2025 경기마을 미디어 성과공유회는 경기도와 경기콘텐츠진흥원이 주최 주관하고 안성을 비롯해 고양, 김포, 군포, 동두천, 부천, 성남, 수원, 양평, 용인, 포천, 화성 등 12개 지역 미디어센터가 함께한 행사로 지난 10월 16일 수원시 미디어센터에서 열렸다. 우수 경기마을 미디어 부문 우수상, 경기도지사상을 받은 네일필름은 중학생들로 구성된 청소년 미디어 동아리로 수상작 공감서재를 통해 청소년들이 책과 사람을 매개로 고민과 생각을 나누는 콘텐츠를 선보였다. 청소년의 시각이 살아있는 신선한 구성이라는 평가를 받았다. 지역 기반 경기마을 미디어 우수활동상, 경기콘텐츠진흥원장상을 수상한 꿈마루 기자단은 발달장애인과 운동발달센터 교사로 구성된 미디어 동아리다. 이들은 경기발달장애인 훈련센터에서 직업체험을 하는 과정을 직접 기획 촬영한 영상을 선보였다. 장애인의 일상과 직업 세계를 그들만의 시선으로 기록한 콘텐츠는 장애인 스스로 지역사회와 소통하는 미디어의 모범 사례라는 호평을 받았다. 우수 피칭상을 받은 안성담다는 사람책 지구의 점 하나, 안성지역사 알기 등 지역 구술 기록 프로젝트에 이어 무형문화재인 아리랑 곡조 전수 활동을 다룬 안성아리랑 피칭으로 주목받았다. 네일필름은 청소년의 생각을 영상으로 전할 수 있어 기쁘다, 시청자에게 미소를 전하는 동아리가 되고 싶다고 말했으며 꿈마루 기자단은 직접 기획하고 촬영한 영상으로 상을 받아 뜻깊다, 발달장애인의 가능성을 보여주는 계기가 됐다고 소감을 전했다. 안성담다는 아리랑의 시작이 안성임을 널리 알릴 수 있어 의미 있었다고 전했다. 안성미디어센터 관계자는 장애인, 청소년, 시민 누구나 미디어로 자신을 표현하고 지역과 소통할 수 있도록 지원을 확대해 나가겠다고 밝혔다. 안양시 만안구보건소 재가암 환자 자조모임 프로그램 운영. 안양시 만안구보건소 소장 한영자는 15일 암 치료 중이거나 회복 단계에 있는 재가암 환자 42명을 대상으로 재가암 환자 프로그램을 성공적으로 운영했다고 16일 밝혔다. 이번 프로그램은 방문간호사와 영양사 등 전문 인력이 함께 참여해 방문건강관리사업 재가암 대상자의 신체적 정서적 건강 증진을 위한 맞춤형 건강관리 서비스를 제공했다. 프로그램은 웃음치료와 영양교육으로 구성됐다. 웃음치료는 스트레스 감소와 우울감 완화에 효과가 있어 참가자들의 정서적 안정과 면역력 향상에 기여했다. 영양교육은 암치료 과정에서 흔히 발생하는 암 환자의 식욕 부진으로 인한 영양 불균형을 예방하고 올바른 식습관 형성에 도움을 줬다. 프로그램에 참여한 한 대상자는 치료 중이라 외출이 쉽지 않았지만 웃음치료 덕분에 기분이 밝아졌고 영양교육에서 배운 내용을 실생활에 적용할 수 있어 매우 유익했다고 소감을 전했다. 만안구보건소 관계자는 이번 자조 프로그램을 통해 재가암 환자들의 회복 의지를 북돋우고 건강한 일상 복귀에 도움을 주게 되어 기쁘다며 앞으로도 재가암 환자들의 건강 증진과 삶의 질 향상을 위해 다양한 프로그램을 지속적으로 추진해 나가겠다고 밝혔다. 안산시 고대 안산병원 GH와 손잡고 의료복지 사업 내년에도 지속.
안산시 시장 이민근은 고려대학교 안산병원, 경기주택도시공사, GH와 함께 추진하고 있는 의료복지 사회공헌 사업을 내년도까지 연장 추진한다고 20일 밝혔다. 의료복지 사회공헌 사업은 지자체와 병원, 경기도 간의 연계와 협력으로 취약계층 의료지원 의료서비스 접근성 향상 보건 프로그램 운영 등 의료 취약지 주민과 취약계층의 건강 지원을 돕는 사업이다. 시는 지난해 경기주택도시공사, GH, 가 공모하는 지역사회 연계형 의료복지 사회공헌 사업에 선정된 바 있으며 고려대학교 안산병원과 함께 의료 취약지 주민을 대상으로 사전 건강조사 및 원격의료 실시 AI IoT 기반 돌봄 서비스 제공 취약계층 의료비 지원 의료통역사 양성 교육 프로그램 등을 추진하고 있다. 앞서 지난달 경기주택도시공사의 심의를 거쳐 내년도 사업 연장에 최종 선정됐다. 운영 기간은 2026년 1월부터 12월이며 사업비는 총 4억 원, GH 2억 원, 고려대학교 안산병원 2억 원, 이다. 안산시는 별도 사업비 없이 사업 추진에 협력하는 형태다. 이번 사업 연장과 관련해 안산시 단원보건소는 GH 경기주택도시공사 및 고려대학교 안산병원과 지난 17일 6도 지역에서 꿈그린 행사를 개최했다. 정영란 단원보건소장은 이번 공모사업 연장으로 의료 접근성이 부족한 도서지역 주민과 취약계층에게 큰 도움이 될 것이라 생각한다며 앞으로도 경기주택도시공사 및 고려대학교 안산병원과 긴밀하게 협력해 시민 건강권을 보장하는 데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다. 안산시 두차 민생회복 소비 쿠폰 94.2% 지급, 31일까지 신청. 안산시 시장 이민근은 지난 15일 기준 두차 민생회복 소비 쿠폰 신청률이 94.2%를 기록했다고 17일 밝혔다. 시는 두차 지급 대상자 58만 7,806명 가운데 55만 4,212명이 신청을 완료해 총 554억 원이 지급됐다고 설명했다. 아직 신청하지 않은 시민은 3만 3,594명이다. 또한 지난달 22일부터 두차 지급을 시작한 지 한 달여 만에 389억 원, 70.3% 이 사용돼 경기도 31개 시군 중 상위 네 번째 사용률을 기록하고 있다고 밝혔다. 두차 민생회복 소비 쿠폰 지원 금액은 1인당 10만 원이다. 가구별 건강보험료 기준 상위 10%를 제외하고 대다수 시민에게 지급된다. 가구원 합산 재산세 과세표준액이 12억 원을 초과하거나 금융소득이 2천만 원을 초과하는 경우도 지급 대상에서 제외된다. 소비 쿠폰은 연 매출 30억 원 이하 소상공인 업종 매장에서 사용할 수 있다. 사용지역은 안산시 관내에 소재한 매장으로 한정되고 사용 중 이사한 경우 별도로 사용지역 변경 신청, 신용체크카드 한정을 해야 한다. 신청 기간은 오는 31일까지다. 온라인, 카드사 홈페이지 앱 아워즈, 경기지역화폐 앱 또는 오프라인, 카드 연계 은행 영업점, 동행정복지센터를 통해 신청할 수 있다. 거동이 불편한 고령자나 중증장애인은 찾아가는 신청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다. 사용 기한은 1, 2 차분 모두 11월 30일까지다.